안녕하세요. 관계 연예 뉴스를 전문적으로 전달하는 연예비밀 폭로 채널입니다. 당신에게 양질의 영상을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당신을 위한 유용한 소식이 되길 바랍니다. 더 멋진 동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채널을 좋아하고 지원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서정훈 오정연, 우리 이혼했어요 2위 첫 출연 녹음 확정. TV조선이 무슨 조건으로 서장훈 오정연을 초대했나요? 둘의 방송 언제? 팬분의 기대 언제? 팬분의 기대감 폭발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우리 이혼했어요 이 제작진의 한 직원으로부터 받은 단독 소식통에 따르면 서장훈 오정연이 우리 이혼했어요 이 제작진의 초대를 받았고 둘의 첫 출연 곧 진행할 예정입니다. TV조선도 서장훈 오정연을 초대하기 위해 높은 출연비를 제안했으며 오랫동안 둘을 설득했다. 서장훈이 개인의 일은 방송에서 공개하고 싶지 않다고 소감을 전했지만 우리 이혼했어요 이 제작진이 서장훈 오정연의 행복을 위해서 다시 생각하자고 요구했습니다. 우이혼 2를 통해서 서장훈 오정연이 서로 이해하고 재결합했음 좋겠습니다. 정보에 따르면 제작진이 둘의 첫 출연을 준비하고 있으며 6월 말 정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서장훈 오정연이 방송에 나오면 큰 화제 될 것 같다. 새로운 정보 나오면 바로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정보, 서장훈, 결벽증 다시 재발된 상황. 출연장에서 미치도록 계속 기침했다. 오정연이 이 때문에 서장훈이랑 헤어졌나요? 현재 서장훈의 근황은? 왕년의 농구 스타이자 서장훈이 결벽증을 갖고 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들리는 바에 따르면 서장훈이 샤워를 자그마치 1시간 넘게 한다고 합니다. 한때 아나운서 오정연과 결혼했지만 3년 만에 이혼했던 이유가 결벽증 때문이라는 소문이 들기도 했습니다. 서장훈이 결벽증을 적극적으로 치료한 다음에 완전히 회복했지만 최근에는 서장훈의 결벽증이 다시 재발된다는 소문 또 퍼졌습니다. 구체적으로 서장훈이 출연장에서 일을 할 때 계속 기침했며 사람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서장훈의 결벽증이 다시 재발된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서장훈이 괜찮다고 하며 감기 때문에 그랬다고 알려졌으며 결벽증에 대한 부정했습니다. 결벽증이란 깨끗하고 정리된 환경에 병적으로 집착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일반인들과 결벽증 환자의 결정적 차이점은 바로 불안 증상입니다. 일반인들은 조금 지저분한 상태이더라도 그냥 생활하거나 나중에 치워야지라는 생각으로 평소와 같이 행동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벽증 환자들의 경우 조금이라도 청결한 상태가 어긋난다면 즉시 불안한 감정을 느낍니다. 이런 불안한 감정을 도저히 통제할 수 없어 그 즉시 청결한 상태로 만들어야 합니다. 서장훈과 오정연이 이 때문에 헤어질 수 있지만 서장훈이 본능으로만 했다.